깨비키즈.
아기상어 숨바꼭질.
빨리 와! 숨바꼭질 하자!
어, 우리 둘뿐인데?
무서워.
무서워.
그럼 물고기들도 끼워주자. 안 잡아먹기로 약속!
약속!
좋아,
좋아,
좋아, 좋아.
좋아.
좋아. 자, 시작해.
상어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야호!
아이 참, 내가 술래잖아. 얼른 숨어. 빨리 숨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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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어, 어디 숨지? 어, 저기다!
이제 찾는다. <laughs> 아이 참, 어디 숨은 거람? 여기! <laughs> 찾았다. 아, 오, 깜짝이야. 여기 있지롱.
아이고, 놀라라! 다시, 다시!
알았어, 다시 다시. 모두 모여. 시작한다.
상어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야호!
아이, 참, 내가 술래네. 빨리 숨기다. 하나, 둘,
응, 어디 숨지? 아, 저기가 좋겠다.
아홉, 열! 이제 찾는다. 어, 녀석들이 모두 어디 숨었지? 어, 여기! 에, 없네. 여기? 으, 없네. 아이, 참! 어디 숨었어? 조슈아, 빨리 나와! 못 찾겠다, 개구리!
아, 엄마! 아, 뭐야, 너희들까지 여기 있으면 어떡해? 몰라 몰라.
몰라, 몰라.
내가 나가.
네가 나가. 조슈아! 어디 있어? 뭐야, 이 컴컴한 동굴에? 혹시 여기 숨었냐? 너 따라와!
빨리 빨리 도망쳐! 으, 아, 앞이 보이질 않아. 어떡해, 어떡해.
어떡해, 어떡해!
찾았다!
<laughs> 조슈아, 불가사리는 왜 달고 있는 거야?
에? 부, 불가사리?
<laughs>
에이!
아,
와, 물고기 살려!
어? 쟤네들 왜 저래?
우리 그만 나갈까?
좋아, 내가 술래다.
아, 알았어.
으아!
상어 살려!
내가 먼저야! 상어 살려!
어, 어, 하마터면 상어밥이 될 뻔했네.
좋아요 꾹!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